아침이 밝았습니다.
뭐 지금 1일차 아닙니까?
<laughs> 어제 다 봤어, 로마를. 오늘은 어제 조금 은비가 버닝하셔가지고 오늘은 조금 자제하자고. 어제 <laughs> 무려 3만 보가 넘어서 3만 보가. 그래서 우리는 오늘 그 테르미니역에서 기차를 타고 기차로 바티칸에 가는 걸 선택했어. 1유로라니까 지금도 1유로인지는 모르겠지만 여기가 테르미니역 가는 뒤쪽인 것 같아. 정문 큰 길은 아닌 것 같고. 여기 근데 여보야 뭐 많다, 그지?
그렇네.
먹을 수 있는 게 제법 있네. 아침에 샌드위치 7유로 정도 하네.
7유로. 안 됩니다.
크로와상 1.80.
아, 크루아상 됩니다.
크로와상 됩니까?
네.
얄루! 테르미니역이니까 근처에 아마 있을 것 같아, 그지? 저 티켓에서 발권을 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 어디로 찍어야 되냐면 바티칸 내가 찾아줄게. 바티칸이 아니라 로마 S 피에트로 검색을 해야 된대. 아, 저건가 보다.
아,
저기에 티켓 부스가 있는 것 같은데.
Priority. Excuse me, we want to go to Vatican.
로마.
아, underground.
아, thank you. 여기 티켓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시엔 이탈리아. 이 표가 안에서 할 수 있나 봐요.
No ticket here.
플랫폼 B라는데? A.
근데 티켓을 어디 파는?
저기 B. 플랫폼 B. 티켓. 저건가?
아,
이거 뒤편인 것 같아요, 뭐. 버스 티켓을 샀는데 여기서 사면 된다, 여기. 그지? 여기. 네, 이 집은 아니었어. 여긴 아니고 그 테르미니역 나와가지고, 그지요?
응.
좌측으로 쭉 오시면 이런 데가 있어요.
H?
H에 63번 가야 돼.
어, 저거다. 어, 저 54.
버스를 타면 되나 보다. 아, 이거다. 펀칭해야 돼요, 뭐.
오케이인가?
오. 일단 기차표를 사러 갔는데 기차표를 안 주는지 알 수가 없고.
그게 너무 별로라서 그런가?
아, 그런가?
너무 멀어서.
멀어서?
내려서 18분이나 걸어야 된다고. 그 버스 타면은 바로 앞에 가는데 왜 굳이 열차를 타냐 이런 것 같아.
그리고 아, 굳이 열차를 타느냐. 난 싸다 그래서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23년 9월이니까 내가 봤던 글이 그때는 버스 탔어요.
아,
아, 덥다.
오빠가 것 같기도 하고.
좀 마포쪽에 필요한 것 같아. 웃어줬으면 좋겠어.
근데 제가 집중하고 있거든. 아, 바로 티켓 검사를 저렇게 하네.
야, 아니 근데 티켓 검사 되게 웃긴다. 안에서 하는 게 아니라 <laughs> 내리자마자 잡혀가지고, 그치?
어.
내려서 버스 내리는데 못 내리게 막아가지고 티켓 검사하네.
나 찍지 말라고 이러는 줄 알았어.
나도,
하지만 그 알지? 티켓 있는 걸 확인하면은 so sweet 미소.
맞아. 오케이. 너는 문제가 없는 아이구나 하고 보내주는 거야.
아, 이쪽으로 왔어, 이쪽으로.
일로, 여기서 근데 뭐 보고 넘어온 거 아니었었나?
여기서
아, 사람이 많네. 이른 타임인데도, 그지?
우리 저 분수 겁나 찍은 거 기억나?
아, <laughs> 여기 분수에서.
여기 앉아가지고 막 계속.
아, 여기서 엄청 찍었어. 여보, 날씨 좋을 때 좀 찍고 갈까? 빨리?
날씨 좋을 때? 잠깐만. 아니야, 오늘 계속 날씨 좋아.
오늘 날씨 계속 좋아?
10시, 11시에 비 좀 오고.
진짜 봐도 봐도 거대한 것 같아, 그지?
네. 사람 없을 때 들어가서 보고, 낮에 맑을 때, 그치?
응. 응. 시간이 우리가 8시 반 건데 50분쯤 도착했어, 그지? 그래가지고 40분쯤.
40분쯤.
일단 여기에 줄 서는 곳인데 사람이 없어요. 바로바로 들어갈 수 있는. 뭔가 추억을 같이 이렇게 곱씹어 볼 수 있는 게 좀 좋은 것 같아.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오늘도 마자용과 함께하는 바티칸 투어.
맞아요.
오늘의 마자용님은 아, 이어폰 안 가져왔다.
아, 여보. 아, 네. <laughs> 아, 진짜.
여보, 미안해.
아, 진짜. 이 사람이.
알았어. 와, 너무 멋있어.
그거 알아? 감흥 없어지고 있는 거?
벌써?
어. 가까이 갈수록 크긴 하네.
어.
근데 못
못 들어가요, 뭐. 이럴 수가. 진짜, 진짜 크고, 와, 너무 잘 만들었어. 움직일 것 같아. 엄청 크다, 진짜. 이게.
Signore,
우리는 지금 동선 실패, 그지?
아, 텐션 안 올라.
우리처럼 미술관을 보려면 미술관 쪽에서 보고 넘어와야 될 것 같아. 오늘은 사실 너무 이번 여행에 준비를 안 하고 저번에 왔으니까 되겠지 싶은 마음으로 <laughs> 왔더니 문제가 좀 있었네. 애로사항이 좀 있었어. 요렇게 가서 요렇게 들어갔었어. 그래서 줄을 잘 서야 되는데 어느 게 fast track인지 봐야 돼. 우리는 그냥 이번에 완전 반대편에서 온 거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 여기는 예약. 여기가 티켓 바우처. 여기 그냥 바로 들어가면 된다, 우리는. Hello.
Why now?
We lost the way. Sorry.
Can I see the passport?
아, 오케이.
오케이.
보안 검색대 또 뚫어야 돼. 보안 검색대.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겠지. 아, 많다. 지금 시작도 전에 이미 기가 다 지쳐버렸어.
여러분, 겨울엔 이탈리아입니다. 더워요.
더워. 아, 너무 더워. 스웨터 하나만 입었는데도 덥다.
덥고
봄 날씨인데, 봄 날씨.
여름에는 파리 이런 데 가고 겨울에는 이탈리아로 오세요. 따뜻해요.
네, 좋아요.
私も 물 마시니까 좀 낫다. 물 먹으니까 좀 좋아졌어요.
그지?
발이 갑자기 가벼워진 느낌이야.
그지? 이 맵을 따라서 가면은 되는데 이집트 전부터 보는 것 같아. 여기가 이지요. 진짜 웃긴다. 아니, 비싸게 생겼어. <laughs> 이거 어마무시하지? 진짜 와, 너무 많다. 너무 많다. 눈알이다. 옛날에는 저런 게 원래 있었던 게 아니거든. 근데 저게 왜 생겼냐면은 이 교회나 이런 데 놔둘 때 교황들이 저게 약간 좀 상스럽다. 그래서 가려라 그래가지고 저 나뭇잎으로 가린 거야. <laughs> 똑같다, 똑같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기 아우구스투스 있다. 이게 수달이다, 이거는. 근데 그때 아폴로 공사 때문에 못 봤는데 오늘 볼 수 있겠다. 아, 벨베데레로 옮긴 건가? 그런가 보다. 어? 우리 벨베데레 가서 못 봤잖아. 이거를 공부를 한단 말이야. 해부학 공부를. 그리스 때도 이미 해부학에 대한 지식들이 다 있었다라는 거지. 이 네로 황제의 욕조래.
진짜 역동적이다, 그지? 그래서?
아니, 이게 조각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창고에다가 모아놓은 거.
창고에다가? 많기는 너무 많다.
내가 이게 중요하다 이런 느낌보다 아, 또 나왔어.
응.
이렇게 여기다가 놔둘게 약간 이런 느낌.
그런 것 같아? 아무튼 정말 많다 많다 못해 넘쳐 흐른다 흘러. 아, 이건 진짜 그림이지. 진짜 튀어나온 것 같다, 그지? 드디어 회화가 나오기 시작했다. 지쳤어, 어떡해. 아우고 미안해라. 고통받고 있다. 네, 아 진짜 감동적이야. 못 나오겠어. 너무 너무 좋아가지고 아마 봐도 이 감동이 안 올 것 같아. 이 크기랑 그런 압도적인 부분들이 진짜 여기에서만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사실 너무 힘들고 피곤했어요.
너무 재밌어. 진짜 막 신나. 여기 그냥 있으라고 하면 이것만 한 1년 내내 볼 수 있을 것 같아. 1년을 주면은 진짜 한 관씩 볼 거야, 한 관씩.
여보, 솔직히 이런 거 내가 막 따라다니면서 같이 봐주는 거 진짜 너무 대단하지 않아?
감사하지. 우와, 이거 진짜 예쁘다, 뭐야. 일단 제일 아쉬운 거는 피에타를 앞에서 못 본다는 게 너무 속상하고 너무 슬프다, 그건 좀.
하나 사.
사도 돼?
응.
돈 있어?
이거? 뭐 이만큼 덜 먹으면 되지.
은비님께서 또 다른 도록을 하사해 주셔서 좋아, 책 좋아.
집에 간다. <laughs> 드디어 끝났다, 바티칸.
응.
아, 바티칸이 끝난 게 아니라 바티칸 미술관이 끝났어. 아, 나 다시 아까 그 대성당?
응. 어.
거기에 가는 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
그래?
안녕, 세굿바이.
응. 이제 가자. 여보야, 잠깐만. 다시 시스티나. 이번에 나선으로 안 가도 되잖아.
어, 어.
일로 가자. 산책이 독일어인가?
어, 독일어.
독일어라 가지고 지금 우리 와이프 은비님께서 영어책으로 바꿔주셨어요. 근데 흔쾌히 근데 가니까 바코드만 찍어서 바꿔주신다, 그치?
그러게. 이게 영어 버전이 다 팔려가지고 다른 버전이 나왔나 봐.
아, 그런가 보다.
그지?
그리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고 패키징된 깨끗한 거 산다고 <laughs> 뒤적거리다가 독일어 버전을 샀어.
독일어 버전. 영어 버전이 없었어.
영어 버전이 없었어. 여보야 아니었으면 집에 가가지고 또
했는데 딱 깠는데 알지? 또.
또 독일어야 <laughs> 이탈리아어야 하면서.
응.
탈출.
아, 탈출 진짜.
자, 다시 우리는 바티칸으로.
응, 지금 1시인가?
1시.
근데 배고픈 거 아니면은 좀 이따가 먹자. 버거킹에 그것도 있잖아, 치킨.
그럼 KFC 아니야?
아, 그래? 아, 근데 또 여기 와서 버거킹 가는 건 좀 그렇잖아.
뭐. 많이 그렇지.
<laughs>
There's a kind of
그때도 약간 이랬던 것 같은데.
우와, 눈부셔.
peace moving every couple of years,
엄청 눈부셔가지고.
아, 거슬려요, 거슬려.
packing up and finding a new home. There's a beauty in the anonymity it brings. When my feet get to itching, I just roam.
그때 <laughs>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All my friends have stopped inviting me to where they are, figuring I'll just
다시 바티칸을 보러 왔는데, 그지? 사람이 아까보다 좀 줄어들었다, 그지?
네.
be on the road.
오후에 오던지 일찍 오던지 둘 중에 하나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It's not that they're wrong, it's just that I wish it were different.
<laughs>
But hey.
가자.
대박. 열렸어. 아, 씨. 너무 좋은데? 아,
Oh, call out, all you who wander, seeking beyond wherever you've been.
완전 어떻게 바티칸에서 저게 나와?
Write your life like it's a
지하, 그지? 무시하고 지금 교황님이신가 본데?
음.
내 자리가 여기에 있을 것 같다.
응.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그것도 신기하지 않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는 게?
하늘로 바로 갈 수 있는 천국으로 가는 가장 근접한 곳이잖아, 여기가.
응.
그러니까 좋지 않을까, 여기.
죽음이잖아, 어쨌든지.
그렇지.
죽었다라는 거는 우리가 모르는 건데, 근데 내가 저기에 묻혀 있다라고, 내 자리가 저렇게 있고, 아, 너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이상할 것 같지 않아?
그렇지. 그렇지.
뭔 말인지 알겠지?
어.
근데 그건 것 같아. 우리는 지금 살아있는 사람의 눈으로 보니까 저거를 현실적으로만 생각하게 되는데, 저 그 교황님들은 그 사후 세계가 어쨌든 이제 더 중요한 거잖아.
응. 그렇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거.
응.
이제 바티칸도 끝났고 뭐 먹자.
근데 오늘 생각보다 시간 많이 걸렸어. 3시야, 3시.
3시야?
어.
오늘 일정 이거 하나가 끝이었어가지고 밥 먹고 괜찮으면 천사성 거기 갔다가 흥이 올라오고 있다 다시.
아, 음악이 꺼졌기 때문에 이제 흥이 다시 내려갔습니다.
약간 여기가 패스트푸드점 같은 느낌? 그지? 짜릿해 짜릿해. 아, thank you.
No, thank you.
And I want this glass
<laughs> Glass
Of one.
wine, yes, white.
of wine, red or white? Oh, one?
One.
Okay, perfect. <laughs> It's coming the pasta also.
Thank you.
<laughs>
왜?
냄새 너무 맛있는 냄새 나네.
좋은 것 같아.
마음에 들어?
Yes.
이번에는 여행이 더 친절하신 것 같아, 그지?
맞아.
아,
Okay, perfect. Yeah. <laughs> Thank you.
이탈리아에서 먹었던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데? 엄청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여기 저렴하고 좋은 것 같아. 저렴한데 맛있어.
가격이 딱 맞는 것 같아.
응. 진짜 한국인 입맛 딱 맞다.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Grazie, thank you, lei.
한국인.
한국에서 먹는 맛. 아, 근데 이거 <laughs> 진짜 맛있어. 아란치.
음.
맛있지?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와, 진짜 대박 맛있는지. 친절에 맛까지 완벽한. 진짜 너무너무. 바이바이. <laughs> 네.
아, 진짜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응.
저렇게 사랑스러운, 그지?
어, 나 되게 기분 좋아진다.
그러니까, 진짜. 친절함을 넘어서 진짜 그냥 사람이 사랑스럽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였어.
맞아. 저런 사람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게 돼.
맞아. <laughs> 위험하잖아요. 위험하잖아. 이렇게 한 줄로 가야지.
어, 이거 진짜 신기하다.
뭐가 어떤 부분에서 신기함을 느낀 거야, 뭐?
아니, 바티칸이 왜 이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커?
저번에 못 봤던 성천사성.
성천사.
성천사성.
어, 발음이 어렵지 않아?
발음이 어렵단 말이야. 성성사성. 성성사성. 그러니까.
내가 너 살려줬다, 진짜.
진짜 나 한번 살았습니다. 저 한번 살았어요.
살려줬다. 내가 지금 살짝 빡칠 뻔했는데 내가 화제 전환해줬다.
제가 한번 비꼬았다는데 뭐 그냥 따라한 거밖에 없는데.
이렇게 따라했거든? 내가 진짜 너그러운 마음으로 진짜 한번 살려줬다.
감사합니다.
잘하세요.
다시 나 여자였어.
<laughs>
다리들 건너요.
귀엽다.
아, 아름다워라. 아, 로마의 거리. 지금 어디 가시나요?
아, 저요? 뉴진스 하이프 보이요.
MZ세대들은 우리 유튜브 안 보거든.
보세요. 우리 것 좀 봐달라고. 얼마나 재밌는데. 다리가 끊어질 것 같아.
아, 뭐야.
이거 좋은데. 아, 이거지. 야, 맛있어.
진해?
먹어볼래?
진짜 진하다.
그지?
책 개봉하시나요?
네.
과연 영어일 것인가? 영어.
영어.
오, good.
야, 대박. 여보 고마워.
<laughs>
아, 근데 이 책이 이게 가까이 보고 싶었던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어가지고.
다행이야.
아무튼 더 걸으면 걷는 방법을 잊어버릴 것 같아. <laughs> 다리 감각이 없어가지고.
아니, 발이 왜 이렇게 아프냐?
아니, 왜 이렇게 아프지?
오늘 2만 보도 안 걸었어.
그러게. 아, 운동을 쉬어서 그런가? 짜잔.
짜잔.
여기 어디?
따르게.
다르게 아니야. 아, 여기 키스하시는 분들이 많네. 아, 천사라고 그게? <laughs> 천사 맞네. 뭔가 이 느낌이 갖고 싶어.
아.
오늘 많이 하지 않았지만 힘이 든 날이었다, 그치? 미술관이 여보야 힘을 뺏는 것을 새롭게 또 알게 됐고, 나도 미술관한테 기를 좀 많이 빨린 것 같아. 힘들었어요. 고마워.
네.
여보야 덕분에 <laughs> 집에 갈 수 있게 됐어.
<laughs>
감사합니다. 일로 가야 돼요. 여보.
Yeah.